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얼굴이 예쁜 그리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소인제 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소인제 금은 보기에도 예쁘고 아름다운 색상으로 물을 들여주는 그런 매혹적인 그 얼굴에 누구나 다 반하게 되죠. 그래서 한 번쯤 키워보고 싶은 그런 충동을 일으키는 이 소인제 금인데요. 소인제 금이 복륜금이 있고 이렇게 녹화금이 적절하게 섞여 있는 금도 있죠. 요런 아이는 가격대가 조금 저렴한데 이렇게 복륜금으로 전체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소인제금은 예쁘기도 하지만 가격대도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쉽게 드릴 수가 없는데요. 어렵게 들여놓은 이 소인제금이 너무나 까다롭고 키우기가 힘들어서 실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키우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너무 까다로운 그런 품종이라 이렇게 쉽게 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 소인제 금을 관리하기가 가장 힘든 계절이 여름입니다. 이 소인제 금은 가을부터 봄까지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이고요. 동형다육이죠. 기온이 한 15도에서 25도 선에서 성장을 가장 잘하는 그런 품종이기도 한데요. 동형이지만 너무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또 냉해를 쉽게 입는 게 이 에오니엄 속의 품종들입니다. 소인제 금은 뿌리가 가늘고 약한 게 특징이죠. 목대 역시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물을 조금 자주 줘야 되는 그런 품종이기도 하죠. 2주에 한 번씩은 물을 줘야 되는데요. 워낙 뿌리가 가늘고 목대가 가는 아이라 물을 저장하고 있는 시간이 짧죠. 물을 저장하고 있는 기간이 짧아서 물을 자주 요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여름에는 너무나 요 아이가 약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또 물을 전혀 안 주고 키우는 분들도 많은데요. 소인제금은 휴면기인 여름에도 물은 조금씩 주면서 키워야 됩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가장자리로 해서 물을 조금씩 조금씩 줘가면서 키워야 되고요.
여름에는 워낙에 이 소인제금이 약해서 취약하죠. 여름 높은 기온과 그리고 긴 장마도 문제이지만 기온이 너무 높다 보면 소인제금이 몸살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잎장이 겨울에 풍성했던 아이였어요. 지난 제 영상을 보면 이 소인제금이 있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영상을 보면 전체 잎장이 풍성하고 예쁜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렇게 여름을 지나고 나서 잎장이 거의 많이 떨어지고 지금 새 잎장이 나오고 있는 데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7월 한 말까지는 이 하우스 안에서 키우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거를 에어컨이 있는 방으로 들여서 LED 등을 켜주고 빛을 보게 해준 거죠. 그리고 항상 25도에서 26도를 기온을 맞춰 놓고 에어컨을 틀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나니까 8월 한 달은 회복이 되면서 다시 잎장이 생기가 돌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대로 더 이상 잎장이 떨어지지는 않고 잘 버텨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온이 15도에서 25도, 그러니까 25도만 맞춰줘도 요 아이가 잎장을 그렇게 떨구지 않고 건강하게 유지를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또 25도 이상, 30도 이상만 넘지 않으면 그런대로 잘 버텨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가 동형다육이기 때문에 가을부터 봄까지는 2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주시고요. 여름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서 가장자리로 물을 조금씩 주면서 유지를 시켜주는 게 좋고요. 기온이 25도 이하로 떨어진 곳에서 여름에서도 지내게 된다면 물은 정상적으로 줘도 아무런 탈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마 때도 이틀간 비를 흠뻑 맞췄고요. 그래도 생기가 돌면서 기온이 맞으니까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분갈이 하실 때 이 아이는 워낙 뿌리가 약하고 가늘고 하기 때문에 분갈이를 하신다면 목대 부분을 깊이 조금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래 뿌리가 고사가 되면 목대 부분에서 뿌리가 새로 나오기 때문에 목대 부분을 흙 속으로 조금 많이 묻혀서 심어주는 게 좋고요. 소인제금은 자구번식은 적심삽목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잎꽂이는 잘 안 되고요. 풍성하게 있다면 더 번식을 하고 싶다 싶으시면 목대 부분을 적심을 해서 다시 꽂아주면 목대 줄기에서 새뿌리가 나와서 금방 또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관리를 하다가 수명이 다 돼서 뿌리도 고사되고 목대도 많이 고사되고 했다면 적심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지마다 적심을 다 잘라서 따로 또 분갈이 흙에다 꽂아두면 뿌리가 또 나와서 새로 건강하게 또 예쁜 모습으로 커줄 수 있으니까 빨리 발견을 한다면 목대 부분을 잘라서 그렇게 삽목을 해서 키우면 되고요. 적심 삽목이다 그러면 또 잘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삽목이 뭔가 궁금해 하기도 하고 그러시는데 적심 삽목은 이렇게 목대 부분을 적심을 해서 화분에 꽂아두면 거기에 뿌리가 새로 나와서 이렇게 다시 예쁘게 잘 커주게끔 이렇게 바로 화분에다 꽂아서 뿌리가 나오게 해주는 걸 삽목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새 뿌리가 나와서 또 건강하게 잘 커주죠. 소인제금은 햇빛이 잘 드는 창가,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워야 건강하게 잘 커주고요. 한참 성장기인 가을부터 봄까지 장소를 어디다 두는 게 좋으냐면은요, 햇빛이 잘 드는 창가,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고 키우시면 건강하게 잘 자라줍니다. 그리고 다육이를 오래 키워보신 분들도 소인제는 키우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만큼 까다로운 품종이죠. 그래서 우리 초보님들도 소인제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들여서 키우고 싶은데 가격대가 워낙 또 나가니까 쉽게 묵은둥이는 드릴 수가 없어서 많이 어린아이를 10,000원대에서 그렇게 해서 또 들여서 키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어린 소인제는 여름에 여름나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늘한 곳에서 키우면 그나마 버텨주면서 여름 나기를 쉽게 날 수가 있는데요. 너무 뜨겁고 다습하고 습기가 많고 이러면 어린아이들은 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묵은둥이를 구매를 하는 게 좋기는 하지만 워낙 가격대가 있어서 쉽게 구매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소인제를 우리 초보님들께 한번 키워보라고 제가 권유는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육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어떤 다육이든 어떤 품종이든 간에 처음에 한 번 경험하고 또 두 번 경험하고 실패를 하다 보면 또 다른 경험이 쌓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보냈지만 다음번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이렇게 하면 잘 키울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도 생기고요. 그러다 보면 다육이를 또 하나 둘 경험 삼아 이렇게 하다 보면 자신감도 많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가 이렇게 키우기 어렵다 해서 어떤 품종이든 간에 두려워하고 하면 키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를 보더라도 한두 번은 키워보고, 그리고 또 세 번째 또 성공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자신감 잃지 마시고 한번 또 재도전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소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